안녕하세요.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지난 금요일이었죠. 비 오는 날이었는데 제가 대구에 계신 구독자님한테 매입한 오 톤 덤프트럭입니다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형식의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자가용으로 썼고, 색깔은 보시다시피 청, 청색, 파란색입니다. 자가용으로 썼기 때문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거의 다 사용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순정 상태 그대로로 보시면 되겠고, 엔진만 이제 삼만 킬로미터 뛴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가볍게 한번 차를 보여드리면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이고요. 지금 제가 덤핑만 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난 금요일에 제가 가지고 왔고 오늘 촬영일은 월요일입니다. 손댈 게 없었습니다. 너무 원래, 원체 깨끗했고 차가 갖고 오자마자 제가 그냥 세차만 작업을 했습니다. 외관은 적재함은 아무래도 벽돌을 실었기 때문에 손상은 있-, 어, 약간 뭐랄까 페인트가 까졌지만 다른 데 보면은 순정 상태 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. 경상도답게 지역 특성 눈이 안 내리기 때문에 부식 올라온 곳 없이 양호합니다. 소모품 타이어도 여섯 개 모두 양호하고요. <clears throat> 현장에 쓰는 차량답게 골드 등급은 아닌 슈퍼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틸팅이 수동입니다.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모직으로 되어 있고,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 삼만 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, 굉장히 짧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 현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파비스 모델이 출고되고 메가트럭이 단종되었죠. 특히나 오 톤 덤프 같은 경우에는 파비스로 되면서 차량 가격뿐만 아니라 머리도 커졌기 때문에 공투 굴삭기 운반용이라든지 아니면 좁은 현장에서 좀 적합하지 않다는 얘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단종된 메가트럭의 인기가 굉장히 좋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전국의 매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섯 손가락도 안 됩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연식 대비 영업용으로 자가용으로 쓰였던 차, 요런 차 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